아, 이게 청산도 국화리 오청김이 진짝지 이름 중에 하나네. 내항도 향토 역사와 문화전시관이 있고, 청산 파시문화거리가 있고, 낙다도 서편제 영화 촬영지, 봄의 왈츠 여인의 여기 막 세트장이 많네. 고인돌, 초분, 범바위, 옛담장. 그래서 여기로 보면 슬로피 추천 코스 딱 나오네. 관광 1코스, 청산비경 4, 7코스, 콧바람 코스 3코스. 이야, 예. 아, 청산도 이게 뭐예요? 이게 서편제 촬영지하고 봄의 왈츠 촬영지. 왼쪽으로 가면 진산리 지리청소해변 있고, 꽃도 이렇게 팔고요. 도청 1위. 하여튼 옛날에 여기 와서 야, 굴하고 전복 진짜 맛있게 먹었 기억이 있네. 정말 싱싱하던데. 저쪽에 사가지고 지금 여기 청산도 순환버스. 야, 이걸 타는 거야, 이걸 타는 거야. 아, 여기 도청항에서 여기 그 양구리 신흥해변 지리청송 해수욕장.
자, 이 차는 정류장이 금방금방이니까 바로 일반 시내버스 같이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그렇게 긴 시간을 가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많을 때 좀 서서 가셔야 됩니다. 자, 청산도를 한 바퀴 다 돌면은 시간은 안 내리고 돌면 한 40분 정도 걸립니다. 소요가 됩니다.
40분밖에 안 걸리네.
중간에 내려서 구경을 하시고 또 다음 차를 이용하시는 그렇게 표 하나 가지고 내렸다 탔다 내렸다 탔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야, 다음 차. 하나 가지고. 표가 아니라 이거. 요걸 가지고 저쪽에서 사가지고, 여기서 사가지고, 예, 요 표를 가지고 이제 40분 걸리네, 40분.
자, 안쪽으로 좀 들어가 주시고요.
버스가 시내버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양해 바라고요. 불편하시지만 시내버스다 생각하시고 도시처럼 환승하면서 청산도를 일주하겠거니 하시면은 좀 불편하셔도 참을만 할 겁니다. 청산도 같은 경우는요.
완도에 속해 완도군에 속한 청산면입니다. 청산면이 사람이 사는 섬이 5개가 있어요. 그 속에서 가장 큰 섬이 청산도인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살지 않은 섬이 9개 해서 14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이 청산면입니다. 그 안에 23개 마을이 있고요. 오늘은 본섬 19개 마을을 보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시간표상에 1시배로 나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금 오른쪽으로 아름다운 포구가 보여요. 근데 아유 나 왼쪽에 앉아가지고 억울해 분해 죽겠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따가 버스에서 내리시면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포구로부터 해가지고 첫 번째 승강장인 당리 서편제 촬영지에서 내리시고요. 11시 반배 타실 분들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냥 그때는 이제 드라이브 하듯이 구경하시고 나오시면 되고, 나는 1시 배인데 하시는 분들은 한번 타신 다음에 문화재로 등록된 돌담마을이라는 곳에 이동하셔서 또 다음에 오는 버스를 타고 오시면 11시 55분에 항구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시고 1시 배를 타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오후 늦게까지 갈 건데 그럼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런데 청계리라는 곳에 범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범바위라는 곳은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데요. 서편제 촬영지에서 산 능선 쪽에 정면으로 몽토각이 올라온 바위가 있을 거예요. 이따 걸어 다니실 때 그 범바위를 가려면 큰 버스가 못 들어가니까 걸어갔다 오시는데 1시간 반이 걸립니다. 1시간 반 걸어갔다 오시면서 다음 다음 회차에 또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면 되니까요. 버스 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가 당리라는 마을이고요. 우측 뒤쪽으로 저 2층 집도 보이고 그러는데 그 1코스 길만 걸어도 사실은 1시간 반 넘게 걸리는 코스예요. 여러분들 동네 구경하시고 서편제 촬영지도 한번 걸으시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앞문과 중간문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